자, 드디어 현장에 왔습니다. 보를 건너야 됩니다. 자, 보를 뛰어넘습니다. 홍반장도 그렇고 공방사장님도 그렇고 막하다 오늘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이제 구조 작업을, 드론 구출 작전을 수행해야 됩니다. 와, 이거 오늘 하늘 죽이는데. 에이씨, 오늘 드론을 날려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그래도 한 사람 정도 이 정인이 있어야 되는데 안타깝습니다. 어우, 내 키만 해, 내 키만 해. 여기 제방에서 저 섬입니다. 저. 자, 이제 섬을 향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깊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가보겠습니다. 무릎까지 차올랐고요. 어, 설마 물 새는 거 아니야 이거? 뭐, 뭐 차, 차가운 게 들어와. 우선 섬에 올라가서 한번 봅시다. 와, 새들이 막 날아갑니다. 이 고사리 길인가? 건너갈 수 있을라나? 어, 어, 설마, 설마 허리 이상 오겠나? 이쪽으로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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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어, 깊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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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갈수록 더 깊어져? 다 왔는데. 어씨, 옷에 물 들어오면 안 되는데. 조금씩, 조금씩, 어, 더 깊어져. 다 왔는데 더 깊어져. 뭐야? 발에 뭐가 걸렸어? 어, 발에 이거 뭐야? 어, 어, 물 들어오나? 한번 차운 기분이 들어오지. 어, 이 꼼짝 못하게 갇혔는데. 올라가자, 올라가자.
자, 이제 지금 나무 위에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거 타고 이제 섬으로 건너갑니다. 자, 그의 위치는 다 왔어요. 밑으로 가야 되나? 밑으로 가야 되나? 위로 가야 되나? 아유, 밑으로 가자. 밑으로. 어딘가에 나무에 걸려있던지, 나무에 없고 바닥에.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여기. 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쏘, 쏘, 쏘. 내려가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건졌습니다, 건졌습니다. 어, 찾았습니다. 아, 자, 저기 보면 저기 건너 제방까지 또 가야 됩니다. 담배 한 피우고 가야지. 기념사진도 하나 찍고 가야 될 거 아니야. 휴대폰, 휴대폰. 사진 한 판 찍어야지. 하늘. 아, 어디로 가야 되노? 좀 쉬운 방법이 없나? 이쪽으로는 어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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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물이, 물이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어, 가슴, 가슴까지 올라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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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렇게 높이 올라오나? 에이씨, 옷 젖겠다. 아니, 더 깊어져. 아, 아, 에이씨, 쌍욕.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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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빠졌어. 아, 여기 얕아요. 이제 곧바로 직진하면 안 되겠네. 지금 반영을 해서 사진을 한 장 찍어야 돼. 갑시다, 갑시다. 드론을 건져서 갑시다. 아, 무사히 건졌습니다. 드론도 무사히 건지고. 아.